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슬라이딩이었다. 경기를 본 수많은 팬들이 동시에 입을 모았다. 이천이십오 년 전반기 마지막 날 인천 랜더스필드에서 벌어진 케이티와 에스에스지의 혈투. 단순한 순위 싸움이 아니었다. 팀의 명운이 걸린 경기, 그 순간 장성우는 상상도 못한 동작으로 모두를 얼어붙게 만들었다. 그리고 그 순간 케이티의 운명이 바뀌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왜 이 경기가 명품 야구라는 극찬을 받는 걸까? 단순한 사 대 이가 아니다. 지금부터 당신이 그 전말을 직접 확인하게 될 것이다. 절대 스크롤을 멈추지 마라. 물끄러미 화면을 응시하던 야구팬들은 숨을 삼키고 손에 땀을 쥐었다. 마치 드라마의 클라이맥스처럼 긴장감이 도는 그 순간 믿기 힘든 장면이 펼쳐졌다. 케이티의 장성우가 보여준 슬라이딩, 그것은 단순한 홈세이프가 아니었다. 그것은 경기 흐름 전체를 뒤집어 놓은 결정적인 전환점이었고 그날 인천 랜더스필드를 가득 메운 팬들조차 숨을 멈춘 순간이었다. 이미 아웃 타이밍으로 보였던 장면에서 장성우는 한 발을 들고 태그를 피하며 다시 홈플레이트를 스치듯 지나가는 그 장면은 야구 역사에 길이 남을 기지의 결정체였다. 경기는 초반부터 팽팽했다. 케이티의 고영표와 에스에스지의 앤더슨, 두 투수가 만들어낸 이 대 이의 균형은 마치 밀고 당기기처럼 팽팽하게 유지되었다. 특히 앤더슨은 사 회 중반까지 노히트를 이어가며 완벽에 가까운 투구를 펼쳤지만 오 회에 접어들며 위태로운 실루엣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장성우의 슬라이딩이 등장한다. 해설진들조차 혀를 내두를 정도로 절묘했던 그 장면은 경기 분위기를 순식간에 케이티 쪽으로 끌어당겼다. 그 뒤는 마치 준비된 시나리오 같았다. 케이티는 노경은을 상대로 집요하게 공략했고 김민혁이 대타로 나서면서 역전 결승타를 날렸다. 그 땅볼 타구를 정준재가 잡아 홈으로 던졌지만 전진 수비를 감안했을 때 비교적 짧은 거리에서 나온 원바운드 송구는 치명적이었다. 홈으로 파고든 주자는 세이프. 다시 케이티가 리드를 잡았다. 이번 경기는 단순히 한 경기의 승패로만 보기엔 아까운 전반기 마무리다운 명승부였다. 양팀 모두 위닝 시리즈를 간절히 바라는 상황에서 맞붙은 만큼 선발과 불펜, 대타와 주루 플레이까지 모든 요소가 총동원됐다. 케이티는 벤치의 깊이를 자랑했고 에스에스지는 에이스 앤더슨을 앞세웠지만 후반 집중력에서 밀렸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케이티의 대타 작전이 완벽하게 적중했다는 평가가 나왔고 특히 사 타점 중 삼 타점을 김민혁이 대타로 기록한 점이 주목받았다.
한 야구 해설위원은 이렇게 말했다. 오늘 경기의 핵심은 타이밍이다. 장성우의 슬라이딩도, 김민혁의 대타 기용도, 그리고 박영현을 구 회만 올린 작전도 모두 타이밍에서 승부가 갈렸다. 케이티의 벤치가 한 수위였다. 실제로 케이티는 이날 벤치 멤버로 오윤석, 배정대, 문상철, 장중원까지 활용 가능한 자원을 다수 보유하고 있었다. 반면 에스에스지는 박성환이 사 안타를 치는 대활약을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다섯은 고영표에게 꽁꽁 묵혀 이 회부터 구 회까지 단두 개의 안타밖에 기록하지 못했다. 더불어 경기의 또 다른 숨은 엠브이피는 우규민이었다. 케이티 불펜이 최근 흔들리는 와중에 그는 일 점 일 이닝을 완벽하게 막으며 박영현이 구 회만 나올 수 있는 여유를 만들어줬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우규민의 무실점 릴레이가 사실상 승부를 갈랐다는 말도 나왔다. 박영현은 구 회 위기를 맞았지만 끝내 최정의 라인드라이브 타구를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경기를 마무리했다. 경기 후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에스엔에스에는 장성우, 오늘 너 때문에 소름 돋았다. 이게 케이티의 depth다. 에스에스지 불펜 믿었는데 너무 아쉽다 등의 글이 쏟아졌다. 특히 장성우의 슬라이딩은 각종 야구 커뮤니티에서 하이라이트 영상이 도배되며 야구 센스의 교과서라는 찬사를 받았다. 반면 에스에스지 팬들은 노경은 믿고 있었는데 오늘은 아니었다. 앤더슨은 왜 날 오 회만 넘기면 흔들리나라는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다. 이번 경기에서 드러난 에스에스지의 약점은 분명했다. 필승조로 분류되는 불펜들이 연달아 흔들렸다는 점이다. 노경은과 김민, 그리고 최근 신뢰를 쌓아온 투수들조차 케이티의 집중력 앞에 무너졌다. 특히 노경은은 고참으로서 팀을 지탱해주던 투수였기에 이번 이 실점은 팀 전체의 심리적인 타격으로 작용했다. 한 야구 칼럼니스트는 이제 에스에스지도 불펜에 대해 다시 생각해봐야 한다. 계투 운용이 불안해지면 가을 야구는 물거품이라며 쓴소리를 아끼지 않았다. 반면 케이티는 전반기 마지막 경기를 기분 좋게 마무리하며 승리를 챙겼다. 고영표는 백십일 구를 던지며 육 이닝 이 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불펜진은 이상동, 우규민, 박영현까지 완벽한 릴레이를 보여줬다. 특히 박영현은 구 회 말 위기 상황에서 볼넷과 안타를 허용하며 만루를 자초했지만 최정의 타구를 아웃 처리하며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았다.
이 경기의 승부처는 명확했다. 첫째, 장성우의 슬라이딩. 둘째, 정준재의 짧은 송구. 셋째, 케이티 벤치의 대타 작전. 그리고 마지막은 우규민의 릴레이였다. 이 네 개의 장면이 하나로 연결되면서 케이티는 역전승을 완성했고 에스에스지는 자랑하던 필승조의 붕괴와 함께 뼈아픈 패배를 맛봐야 했다. 한편 앤더슨의 활용법에 대해서도 의문이 제기됐다. 확실한 에이스로 불리지만 오 이닝 이상 소화하지 못하는 점, 주자 출루 시 흔들리는 멘탈 등이 스카우팅 리포트에 그대로 드러났다는 것이다. 실제로 앤더슨은 오 이닝 이 실점으로 무난한 피칭을 했지만 위기 순간마다 커맨드가 불안정해지는 모습을 보이며 결정적인 실점으로 이어졌다. 팬들 사이에서는 앤더슨은 완벽해 보이지만 위기 관리 능력은 아직 부족하다는 평가도 나왔다. 경기 후 케이티의 이강철 감독은 오늘은 벤치에서 준비한 모든 시나리오가 잘 맞아떨어진 경기였다. 선수들이 잘 따라줘 고맙다고 소감을 밝혔고 에스에스지의 이승엽 감독은 필승조를 투입하고도 승리를 지키지 못한 건 감독으로서 뼈아프다며 고개를 숙였다. 결국 이번 경기는 단순한 사 대 이의 스코어가 아니라 수많은 판단과 순발력, 집중력의 싸움이 만들어낸 결과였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장성우의 한 발과 케이티 벤치의 전략이 있었다. 팬들 입장에서는 시즌 중 이렇게 손에 땀을 쥐는 명승부가 펼쳐졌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날의 야구는 충분히 값졌다는 평가다. 그리고 이제 전반기는 끝났다. 하지만 이 드라마는 아직 절반밖에 지나지 않았다. 케이티와 에스에스지는 다시 맞붙을 것이고 오늘의 장면은 언젠가 다시 리플레이 될 것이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다. 오늘 이 경기는 이천이십오 년 시즌의 전반기 명장면으로 기억될 것이라는 사실. 야구는 역시 끝까지 봐야 한다. 그리고 가장 빛나는 순간은 가장 예측할 수 없는 순간에 찾아온다. 사 대 이, 단순한 점수 차 그 이상이었다. 이날 케이티가 보여준 전략, 집중력, 벤치 운영은 명품 야구의 정수였다. 고영표의 큐에스부터 김민혁의 대타쇼, 장성우의 기적 같은 슬라이딩까지 이 모든 요소가 하나로 맞물리며 만든 기적의 위닝 시리즈. 반면 에스에스지는 자랑하던 필승조가 무너지는 아픔을 겪었다. 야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란 진리를 다시금 증명한 경기였다. 더 많은 야구 명승부와 전문가 분석, 팀별 전력 해설이 궁금하다면? 다음 이야기 케이티의 상승세는 계속될까? 후반기 판도 분석. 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케이티 위즈 에스에스지 랜더스 케이비오 하이라이트 프로야구 이천이십오 명품야구.